와, 겐지님이 겐지 하셨네 진짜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끝 끝 끝.
와, 메리 미쳤다.
대박.
와.
아, 잘못 눌렀다. 그렇지. 와.
아, 저 대놓고 해야 돼. 저거. 그 애니메이션에서 꼬마가 디스코 뚫차고 누르고 때릴 때 저 고장났어야 됐어.
맞아. <laughs> 맞아. 왜 이렇게 안 죽어 맥크리.
다리 좀 뺐어.
아싸. 아싸 밥 헐. 헐.
저거는
아, 뭐야. 와, 잠만. 할만하죠?
나 밥 지켜. 아, 밥 지켜야 되는데. <laughs>
와, 밥 뭐야?
그렇지.
야타카.
뭐야.
야타카.
이라. 어, 뭐야. 전멸이네. 좋아 좋아. 와.
라인이 왜 저러지, 근데? 아, 라인 17렙이네?
대박.
라인 10.
7kill인가.
아, 개빡치네.
<laughs> 개빡쳐. 왜 죽을 수도 있지 왜.
4kill, 5kill, 5kill, 6kill. 난 4kill 아닌가?
어, 진짜 오리사네?
오, 오호호.
아까 3인 낙사 그건가?
나다. 생각해.
대박이다. <laughs> 3명 낙사. <laughs>
나이스!
2시간 됐다. 와.
제발 이겨주세요.
지금 쓰죠? 그냥? 그치.
오. 뭐야, 내가 파티 가기였는데?
와. 어? 응님이 파츠야? 뭐야? 헐.
어, 나한테 아,
어? 어?
한 번 더 해요?
어?
아니면은?
어, 한 번 더.